안녕하세요. 반디세상 유기농원입니다. 오늘은 무주군 무풍면 이천이십이 년산 추곡수매 하는 모습을 담아 보겠습니다. 이 추곡수매를 할 때 아직까지 이렇게 포대로 하는 경우도 있고 톤백 부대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쌀농업이 아직도 열악하다는 이유가 이런 이유가 되겠습니다. 여기 추곡수매를 이렇게 나오신 분들을 이렇게 보시, 보시면 팔십 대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분들은 이렇게 주로 이 마대에다가 사십 킬로그램 마대에다가 벼를 건조해서 보관했다가 가지고 나와서 키로수가 맞는지 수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제 검사원의 판정에 의해서 추곡수매를 등급을 이렇게 먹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농촌이 이런 형태보다도 저렇게 톤백 부대로 기계화할 수 있는 이런 여건이 빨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톤백 수매를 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주군에는 건조시설이 열악하고 넓은 창고 이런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이렇게 노인들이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농촌의 이 아픔, 힘든 이런 것이 빨리 이렇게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이라고 써 있는 것은 일 등품이라고 등급을 매긴 것이죠. 아, 특등도 못 받고 일 등.
형님 유튜브 찍어? 좀 나오게 좀 해주지 우리 좀.
아, 조합장님? <laughs> 아, 특등을 많이 줘야 되는데 일 등밖에 안 주는데.
검사들 아는데 잘하실 거예요.
<laughs> 에, 나 지금 이렇게 농촌의 아픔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laughs> 검사원님 이렇게 참고 좀 합시다.
아, 그래요? 난 아픈데 하나도 없어요.
에, 음.
쌀농업은 반드시 살려야 됩니다. <clears throat> 우리나라 식당에서 국, 국산 쌀이 사라지고, 사라지고 외국산 쌀이 턱 나왔어요? 네. 아이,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턱이 한, 저, 적어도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나와야 되는데. <laughs> 아.
오십 퍼센트만 나와도 성공한 거 오십 퍼센트만 나와도.
오십 퍼센트만? 어, 어.
이분이 삼십구 점 팔오 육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아, 예, 안녕하세요.
이 턱이라고 도장 찍혀 있는 부분이 특등품, 예, 특등품입니다. 아까 우리 구천동 농협 양성욱 조합장님 말씀처럼 적어도 제가 원하는 게 칠십, 팔십 퍼센트가 아니어, 아니어도 조합장님 말씀처럼 오십 퍼센트라도 특등품이 나오는 그런 게 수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쌀에 대해서 정부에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 힘들게 노력하는 농민들 아픔을 보듬어 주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